안녕하세요. Z미식의 첼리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날은 크리스마스일 텐데 다들 크리스마스 음식 잘 즐기고 계신가요? 서양 특히 유럽에는 다양한 전통 음식이 존재하는데 상당수는 아직까지 한국에 익숙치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중에 이 뱅쇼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연말 분위기를 살려준 이 따뜻한 술을 가지고 디저트 페어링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수많은 크리스마스 디저트가 존재하지만 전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이 세 가지 쿠키를 준비했는데요. 진저브레드, 렙쿠헨, 짐트슈트르네. 아마 진저브레드 빼고는 좀 생소하실 것 같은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 쿠키의 맛과 특징부터 뱅쇼와의 궁합까지 자세히 알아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뱅쇼부터 소개해보겠습니다. 프랑스에선 뱅쇼라고 하고 영국에선 멀드와인이라고 하고 독일에선 글뤼바인이라고 하는데 각각 조금씩 레시피는 다를 수 있지만 다 같은 종류라고 보시면 되고요. 들어간 재료는 역시 포도주인데 주로 레드와인이 쓰이고 아무래도 끓여버리니까 싼 걸 써도 되고요. 과일로는 레몬이나 오렌지에 zest랑 즙을 같이 넣고 향신료로는 이렇게 이 네 가지를 넣는데요. 일단 시나몬, 그리고 아니스, 팔각이라고도 하죠. 이 작은 정향, 그리고 월계수잎을 넣었어요. 보통 계피랑 정향은 기본으로 들어가지만 자기 기호에 따라서 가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달달하게 먹기 때문에 설탕도 좀 넣습니다. 이 술은 사실 되게 역사가 오래된 게 고대 이집트에서부터 향신료를 넣어 끓인 와인이 존재했다고 해요. 또 나중에 중세시대 유럽에서는 디저트뿐만 아니라 의약품으로도 주로 취급을 했다고 합니다. 중세시대 디저트 역사는 여기 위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향신료를 넣은 또 데운 음료인 만큼 겨울철 내내 사랑을 받았다고 해요. 크리스마스랑 연관이 된 거는 빅토리아 시대부터였고 그 이후로는 전 세계에서 크리스마스 때 찾는 음료가 된 것 같습니다. 한번 맛을 볼게요. 전 이 음료가 참 좋은 게 정말 향기로워요. 과일이 들어가서도 그렇고 향신료가 합쳐지니까 무슨 꽃향기 같이도 느껴지기도 하고 오렌지즙을 넣었더니 끝향이 굉장히 달콤새콤하고 되게 매력적입니다. 맛이 굉장히 균형 잡혔다고 느낀 이유가 이게 쓴맛이 꽤 많이 나잖아요. 향신료를 넣고 껍질을 우려냈기 때문에. 근데 거기다가 일단 설탕과 오렌지즙의 단맛이 충분히 들어가 있고 또 신맛도 나오고 약간 맵기도 하고 해서 어디 하나 치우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크리스마스 쿠키를 하나하나 뱅쇼와 페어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쿠키는 짐트슈트르네인데요. 이게 독일 전통 쿠키예요. 일단 원어는 Zimtsterne인데 원어 그대로 해석을 하자면 Zimt는 시나몬이고 Sterne는 별의 복수형이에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계피가 많이 들어간 별 모양의 쿠키인데 일반적으로 예상하는 쿠키 맛은 아닙니다. 밀가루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요. 이게 아몬드 가루와 시나몬이 주 재료라 질감이 그만큼 쫀득하고 꾸덕합니다. 여기 위에 이 아이싱, 하얀 아이싱은 계란 흰자랑 슈가 파우더랑 섞어서 발라 구운 거고요. 그나마 향신료가 한 가지, 뭐 바닐라까지 하면 두 가지 정도밖에 안 들어가서 제가 앞으로 소개할 두 가지 쿠키보다는 좀 더 마일드한 맛입니다. 그러면 한번 페어링을 해볼게요. 아몬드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요. 왜냐하면 여기 안에 아몬드 extract도 넣었거든요. 두 가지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게 여기에 있는 아무래도 단맛과 고소한 맛이 주로 들어있어서 약간 입맛을 돋군 새콤함과 좀 더 풍부한 맛을 낼 수 있는 약간 쓴맛이 들어간 멀드와인이랑 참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사실 이 공통된 향신료인 시나몬뿐만 아니라 그 외 향신료들도 서로 다 잘 어울리거든요. 특별한 단점은 안 느껴지고 좀 입이 달 수 있다는 점, 단 거를 싫어하시는 분은. 가장 제가 꼽고 싶은 장점은 이 쿠키가 부드러운 맛이기 때문에 약간 좀 튈 수 있는 음료인 뱅쇼랑 서로 잘 궁합이 맞는 느낌이에요. 두 번째로 먹어볼 건 우리에게 친숙한 진저브레드맨이에요. 사실 유럽 전역에는 케이크의 형태도 있고 쿠키 형태도 있고 다양한 진저브레드가 있지만 오늘 가져온 건 이 진저브레드맨 쿠키고 이 형태가 16세기 잉글랜드에서 최초로 기록됐다고 하네요. 사실 이것 또한 이름의 특징을 쉽게 파악할 수가 있는 게 생강을 중심으로 다양한 향신료를 첨가한 쿠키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에 감기 예방으로도 종종 먹었다고 하네요. 같은 진저브레드맨 쿠키여도 약간 부드러운 질감이 있고 바삭한 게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걸 좋아해서 약간 부드러운 쿠키로 구웠어요. 그럼 한번 페어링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독오독 씹히는 건 위에 아이싱이고요.
일단 첫 느낌은 두 가지가 각각 향신료가 많이 들어가서 좀 다른 방향으로 각자 강한 느낌? 물론 공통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 쿠키에 저는 생강뿐만 아니라 allspice랑 코코아 파우더 같은 것도 넣어서 전체적으로 로스팅 향이 강한데, 사실 여기 들어간 정향에도 로스팅 향이 많이 나거든요. 약간 씁쓸한 맛이 둘 다 있어요. 그래서 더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 근데 그렇게 공통점이 있어도 미묘하게 다른 향을 가진 두 음식이라 크리스마스 때 같이 먹어봐도 좋긴 하겠지만 엄청 추천하고 싶은 조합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이 Lebkuchen을 맛볼 건데요. 이것 또한 사실 진저브레드 일종이에요. 독일에서 만들어졌고 원어를 또 살펴보면 Leb이랑 Kuchen으로 나눌 수 있는데, Kuchen은 일단 케이크나 과자라는 의미인데 앞에 이 Leb에 대해서 논란이 많아요. Leben, 그러니까 생명이나 삶이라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 다른 의미의 고어에서 유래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어쨌든 후추 케이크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다양한 향신료의 모둠이에요. 시나몬, nutmeg, cardamom, 클로브, 생강, 바닐라까지 넣었어요. 굉장히 다양하죠? <laughs> 원래는 설탕 대신에 꿀로만 단맛을 냈다고 해요. 근데 저는 여기 꿀이랑 설탕을 섞었고, 고급일수록 밀가루 사용을 줄이고 저는 여기 헤이즐넛 반, 아몬드 반만 넣었어요. 대부분 지방은 넣지 않고 이렇게 초콜릿 코팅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 굉장히 질감이 거친 쿠키예요. 고운 밀가루가 아니라 그렇게 두 가지 견과류 가루가 들어가기도 했고, 레몬이나 오렌지 같은 시트러스 껍질 당절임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오독오독 씹힙니다. 이 두 가지 가장 먼저 느껴진 공통점이 양쪽에 오렌지와 레몬 껍질이 들어가서 끝맛이 굉장히 향기롭고 서로 잘 묶어주는 것 같아요. 맛을. 아몬드 가루랑 헤이즐넛 가루랑 섞다 보니까 아까 전에 처음 먹었던 짐트슈트레는보다 좀 더 복합적인 고소한 맛이 나고, 그 고소한 맛이 여기서 난 상큼한 맛이랑 상당히 어울려요. Nutmeg랑 클로브랑 이렇게 두 가지 향신료가 공통적으로 들어가서 잘 어울리긴 하는데, 둘 다 향신료가 정말 많이 들어간 음식이라 입안이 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초콜릿 코팅을 한 걸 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좀 입문하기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특히 달콤한 초콜릿으로 하면. 근데 저는 오히려 아까 전 진저브레드보다 얘가 향신료가 더 다양하게 들어갔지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 줄씩 마지막으로 평을 해보겠는데요. 일단 처음 먹었던 이 짐트슈트레네는 서로 좀 중화를 해준 느낌? 근데 중화를 할 때 그냥 서로의 특징을 누그러뜨리는 느낌이 아니라 시너지를 내면서 중화를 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이 진저맨은 사실 제가 기대했는데 오히려 실망을 했어요. 두 가지가 강한데 맛이 서로 너무 방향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좀 충돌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먹었던 렙쿠헨은 생각보다 향신료가 많이 들어갔는데도 부딪히지 않고 뭔가 잘 어우러지는 느낌? 가장 유럽의 전통적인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추천은 쉽게 즐길 수 있는 쿠키를 원한다면 짐트슈트르네, 시너지 효과를 보면서 강렬한 맛을 원한다면 렙쿠헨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1위가 짐트슈트르네, 2위가 렙쿠헨, 3위가 진저맨이고요. 사실 전체적으로 다 안 어울리진 않았어요. 아무래도 유럽에서 계속 먹어왔던 전통 크리스마스 음식이기 때문에 각자의 궁합이 이미 몇백 년간 증명이 됐을 거고요. 네 가지 유럽 전통 크리스마스 음식에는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네요. 모두 향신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유럽에서는 긴 겨울 내에 먹을 음식에 다양한 향신료를 넣어서 몸도 덮이고 보존성도 높였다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향신료가 비쌌던 시절이라 연말 음식에 특별히 듬뿍 넣은 점도 있습니다. 향신료가 듬뿍 들어가는 음료와 디저트의 조합은 좀 한국인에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이 점을 고려하셔서 연말에 새로운 디저트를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을 찾아뵐게요. 메리 크리스마스!